어, 지금 이 펄어비스, 이 게임 개발 업체죠. 펄어비스가 십칠만 원 이십 퍼센트 종목 진단 부탁드립니다라고 일육이일 님께서 어, 보내주셨습니다. 이 펄어비스에 관련해서는 이스타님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?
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종목 자체는 워낙 우량주고 또 덩치도 크고 코스닥에서는 중심이 되는 종목입니다. 시가총액 이조 원대의 덩치 큰 종목입니다만은 우리 투자자들께서 항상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는 게 덩치가 크고 안정적이다라고 해서 무조건 수익을 보장하는 건 아니에요. 어차피 논리는 개별주들하고 똑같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좀 전환을 했을 때, 그리고 그 상태에서 눌림목에서 매집을 했을 때 결국 수익이 크게 발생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지금 당장의 어떤 종목의 문제는 없고 흐름도 뭐 갑자기 급작스럽게 돌아가는 상황은 아닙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추세를 봤을 때는 작년 팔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약세 추세를 타고 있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을 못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종목은 아직까지 단기간에 급등을 한다든지 흐름을 좋게 가져갈 가능성은 조금 적어 보이기 때문에 어, 삼 일 전에 주가가 급등했을 때처럼 한 번 더 매수가 좀 들어온다라면은 대략적으로 십팔만 원권 정도 수준입니다. 요 수준에서 일부를 매도를 좀 하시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시다가 어, 이 종목이 최소한 한 십구만 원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 이상 넘어갔을 때는 이제 흐름이 강해지면서 추세를 전환을 시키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요때쯤 가서 다시 한번 그 매도한 부분을 재매수를 해서 어, 좀 중장기 상승을 노려보는 이런 형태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반등 시 비중 축소를 해서 저점 재매수나 아니면 돌파 시에 재매수하는 형태로 그렇게 좀 가져가시는 쪽으로 권해드리겠습니다.